말뚝 10월호. 도시의 거대한 돌벽들은 그를 쓸쓸히 늘어선 좁은 골목길로 몰아넣었다. 사람들은 추운 바람처럼 그의 존재를 스쳐갈 뿐 어느 하나 그에게 자리를 내어주지 않았다. 아드미랄티 2650. 아드미랄티 해군 본부 아래 묻힌 이들을 기억하고 추모합시다. 그들에게 덮어줄 이 외투를 준비해주세요. 이틀 뒤 새벽에 뵙겠습니다.
새벽빛 차오르며 드리운 그림자, 황금빛 청타발에 숨이 멎은 한 남자, 얼어붙은 도시에 눈길이 멈춘 곳, 새까맣게 타버린 남자. 대체 왜 여기서 낡은 외투 한 주머니 속에 들어있던 책 말뚝, 그 속에 남겨진 외침, 내 아버지에게 이 외투를 입혀달라. 말뚝 10호로 아드미랄티 2650. 아드미랄티 녹록아 드나들지 않는 차르의 집무실 근처 시위라도 하듯이 보란 듯 분신을 했어.
말뚝 10호로, 말뚝 10호로.
예, 너 지난번에 검열한 신간 말뚝 9호로 맞지? 그거 제대로 검열한 거 맞아?
출판 및 유통 금지 조치 내렸어. 검열 보고서 넘겼잖아.
무슨 소리야, 지금 넘어온 게 없는데.
뭐?
아카키 멍청한 새끼. 이 책 지금 연재되고 있어. 이거 작가가 누구인지부터 알아내고 이 책이랑 엮인 것들 전부 다 소환 조사하자고. 상부에는 내가 보고하고 올게.
아카키.
낡은 외투 한 주머니 속에 들어있던 책 말뚝, 책에 적힌 마지막 외침, 내 아버지에게 이 외투를 입혀달라.